아, 진짜 일본 온 것 같아. 살짝 덜 익었을 때 이런 느낌. 고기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육왕입니다. 자, 여러분 저는 지금 서울 송파구 잠실동에 나와 있는데요. 뒤쪽에 보시면은 고기 좀 드셨다 하시는 분들은 아마 다 아실 겁니다. 이 지역에서 한 사십 년 정도 된 진짜 찐 맛집 중에 맛집인데요. 제가 안쪽으로 들어가서 이 식당에 대해서 자세히 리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아, 진짜 좋다 느낌. 이 업장이 지금 이력이 한 사십 년 정도 됐다고 하시는데 서울권에서는 굉장히 유명할 정도로 입소문이 많이 탔고요. 업장은 그 무조건 이제 예약을 하셔야 되고요. 지금 오늘 평일인데도 거의 예약이 거의 꽉 차 있고요. 못해도 한 며칠 전에 미리 전화를 드리고 예약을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와, 여기 웬만하면 저 술 안 마시잖아요, 여러분. 여기 진짜 술 마시고 싶게 만드네. 지금 보면은 술 봐봐, 다. 어, 일본 주류도 거의 다 있어. 야, 일본 갈 필요 없네. 비행기 값 아꼈다. 불판도 옛날 불판이네. 옛날 갈비집 가면 나오는 그 스타일 알지? 가스가 옆쪽에 이제 불이 붙어가지고 불판을 달궈주는 스타일입니다. 근데 찬구성 다 나왔는데 다시 쌈채소, 쌈장, 마늘, 그다음 생와사비 기본에다가 이렇게 이제 무생채하고 파절이.
이거는 안창 소스, 그다음에 우설 소스가 다섯 가지예요.
어, 예.
레몬, 간장 타레, 마요네즈, 유즈코시, 메기쇼까지.
유즈코쇼, 네기슈.
레몬부터 찍고 나머지는 올려서 드시면 돼요.
네, 감사합니다. 안창 소스 따로 나오고 우설 소스 다섯 가지. 참 좋다. 자, 한우 우설하고 안창살 먼저 주문했습니다. 이게 지금 백 그램 정도 나오는 것 같은데도 양이 생각보다 많아. 하나 시켜도 먹을 만하게 나온다. 와, 우설 보면은 우설이 좀 숙성이 되어 있는 스타일이다. 이게 우설도 상우설이거든요. 특상. 가장 맛있는 쪽입니다. 아, 진짜 일본 온 것 같아. 여기는 그냥 밥만 먹으러 올 수가 없다. 여기 술 마시러 와야 돼, 여기는. 네, 오늘 운동 포기합니다, 저 그냥. 사십오 씨씨 산토리 하이볼입니다. 근본이네. 응? 어? 오리지널인데? 아, 너무 좋다. 와, 미쳤는데 여기. <laughs> 집 앞에 있어야 돼, 이런데. 자, 우설 먼저 구울게요. 야, 우설 색깔 봐봐. 고기도 지금 보면 굉장히 꾸덕꾸덕한 스타일이고요. 찰기가 엄청 느껴지네. 겉에다가 살짝 바람을 맞히시는 것 같아. 숙성을 좀 하셔. 사장님, 우설도 거의 원래 앞쪽만 쓰시나요?
쪽은 혀가 계속 많이 움직이니까 질기거든요. 그거는 버리고 중간만 쓰는 거예요. 이게 비싸요. 어쩔 수 없어요.
근막이나 이런 거 많은 쪽이 있거든요. 그런 쪽은 다 빼버리고 다 가운데 구이용으로 쓰기 가장 좋은 쪽 쓰시는 것 같습니다.
반만 찍어가지고. 우설도 바짝 익히면 안 됩니다. 살짝만 익혀가지고 그 식감 있을 때 먹어야 기가 막히거든요. 살짝 덜 익었을 때 이런 느낌. 자, 위에다가 이런 느낌. 아, 오랜만에 느낀다. 진하다, 향. 음, 우설 잡내 하나도 없고 한우 우설에서 나오는 그 진한 맛이 있는데 와, 안쪽에서 깊게 느껴집니다. 감칠맛이 기가 막혀요. 우설의 호불호라 그러면 이제 식감하고 그다음 약간 그 내장향 같은 그런 쿰쿰한 맛 두 가지인데, 평소에 뭐 갈매기살이나 안창살 뭐 거부감 없이 드셨던 분들이라면 정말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아, 하이볼 한잔 해야 된다. 와, <laughs> 진짜 기가 막힌다. 이 정도만 해도 원래 이게 이제 근본이지, 우설 먹을 때. 와, 아하. 오히려 숯불이 아니니까 우설 본연의 맛을 진짜 진하게 느낄 수 있어. 어, 정말 맛있습니다.
간이 안 돼 있다 보니까 이렇게 서는 거예요.
아, 네.
섞어서 드시는 거예요. 네.
이런. 음, 잘 어울리는데? 화다리가 완전 기본 베이스로 슴슴하게 되어 있는데 여기 단무지가 들어가니까 간이 딱 맞아요. 먹었을 때 아삭아삭하면서도 꼬들꼬들한 식감이 같이 나와줘서 정말 좋습니다. 이번 유즈코쇼. 유즈코쇼 찐이다. 아, 흉내내는 게 아니라 찐으로 하셔. 야, 우설 자체 훌륭하네요 지금. 와, 이건 완전 매니아 특해. 별미야, 별미. 우롱 그 녹차 같은 맛이 딱 나는데 단맛은 거의 없고 딱 위스키 향으로 딱 넘어가. 중간중간에 물처럼 그냥 입가심하면서 먹을 수 있는 정도? 자, 안창 한번 구워봅시다. 안창 마블도 잘 나와 있네. 어, 딱이야. 아, 노른자만 딱 나와. 아, 진짜 계란 노른자 오랜만이다. 이거지. 이게 안창살이지. 아, 식감 너무 좋다. 본연의 육향이 앞에서 느껴지고 간장하고 노른자의 그 끈적끈적한 어떤 그 고소한 풍미가 같이 땡겨주니까 둘이 궁합이 정말 좋습니다. 먹었을 때. 아, 미쳤다 그냥. 음. 꽈리고추를 사람으로 비유하면 뭐냐면 어디 가도 잘 끼는 사람. 그냥 인싸야. 아, 진짜 매력적이야.
아, 손님들이 너무 좋아가지고 식사하다가 다음 예약 그냥 여기 앉은 자리에서 할 것 같아. 그 정도로 만족감이 너무 좋아. 원래 부일갈매기 시그니처 갈매기입니다. 양념이 살짝 돼 있어, 지금 보면은. 갈매기살은 한 번에 다 굽고 처음에 좀 센 불로 했다가 그냥 약불로 줄일게요. 양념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주 뒤집어 주는 게 좋습니다. 갈매기의 생명이 뭐냐면 지방 살짝 남겨놓는 거. 지방이 녹으면서 정말 진한 향을 내줍니다. 어떤 지방들보다 요 내장 쪽 지방이 굉장히 고소하고 맛있어요. 구워지는 향으로 보면은 약간 은은한 돼지갈비 향 같은, 네, 그런 느낌. 그리고 그 갈매기살도 바짝 익히면 안 됩니다, 여러분. 항상 제가 강조하는 거지만 살짝 익혀야 됩니다. 안쪽에 이제 육즙 살짝 나오지. 와, 양념 맛있다. 갈매기살 양념이요, 정말 순해요. 맛도 진짜 좋고, 처음에 양념만 느껴지고 씹으면은 이제 육즙이 나오거든요, 갈매기살에서. 갈매기살의 그 진한 맛이 뒤에서 계속 여운을 남겨줘요. 부일갈매기는 갈매기를 꼭 먹어봐야 돼. 음. 카레에 들어가 있는 게 소고기인가요, 이게? 아니면 돼지고기인가요?
우설도 들어가고 소고기도 들어가고 닭고기도 그렇죠.
짜투리들 쫙 다 해가지고.
맛있는 건 다 들어가요.
카레 전문점보다 난 거다, 그러면은. 카레가 제가 예상한 게 일단 딱 맞았죠. 여기서 손질하는 부위들은 다 들어갑니다. 지금 고기들이 조각나 있는 상태로 들어가 있는 것 같고, 한국용 카레는 아닌 것 같아요, 지금 보면은. 밥 해가지고 한번 먹어볼게요. 완전 전형적인 일본 스타일. 단맛 나면서 살짝 산미도 살짝 있어줘. 진짜 맛있다. 카레 전문점 정도 수준 난다. 여러분들이 상상하고 있는 평범한 카레 그 이상입니다. 내가 지금 혼란스러워. 여기가 고깃집이야, 카레집이야 하고요. 그 정도로. <laughs> 고기 적당히 드시고 카레배는 남겨두세요. 감사합니다. 와, 진하다, 진해. 와, 갈매기 잠깐 생략. 어질어질하다 지금. 어, 다 맛있어가지고. 아, 청국장도 찐인데? 근본 있다. 여길 왜 이제 왔을까 반성하게 된다. 와. 일단 청국장 스타일 자체가 고깃집 청국장 스타일이 전혀 아니야. 잘하는 백반집에서 나오는 그런 진한 스타일 있지. 청국장 콩향도 정말 좋고 고소하고 깔끔해. 이 안에 지금 들어있는 콩이 지금 엄청 많아. 이거 봐봐. 고깃집 수도 없이 다녀봤지만 청국장도 우리 많이 먹었잖아. 그 중에서 정말 잘하는 청국장 스타일.
수저로 해야지, 수저로.
아, 수저로.
팍 쏟아지잖아, 수저로.
아, 팍 쏟아지니까 이렇게.
그냥 고추장 넣고 이렇게 비벼 잡수.
예. 어. 와, 콩 들어간 거 봐. 미쳤어, 미쳤어. 두부 으깨는 거 국룰이지. 끝난 거야, 끝난 거야. 와, 진짜.
아하. 그 어떤 비빔밥보다 맛있다. 평소에 청국장 진짜 환장하시는 분들은 이 부일갈매기에서 이렇게 꼭 드셔보세요. 와, 진짜 콩의 그 깊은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지금 부일갈매기 스타일의 야끼니쿠, 그 즉석 양념 스타일의 소고기도 먹어보고 거기에 카레, 청국장까지 다 먹어봤는데 여기는 한 번 오면 안 돼요. 여러 번 방문해서 이 식당만의 가치를 제대로 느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맛있게 먹었습니다.
부일갈매기 장단점 분석입니다. 부일갈매기는 서울권에서도 이곳만의 개성이 뚜렷한 독보적인 색감을 가지고 있는 업장으로 그 매력도만큼이나 만족도가 높았는데요. 먼저 한식 베이스의 고깃집 스타일에 야끼니쿠 스타일을 접목해서 차별화가 확실히 느껴졌고 주문했던 각 부위마다 소스들의 강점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또한 대충 흉내만 낸 것이 아닌 사이드나 주류 라인업까지 퀄리티에 신경을 쓰고 있어서 마치 현지에서 식사를 하고 있다는 느낌마저 들었습니다. 이외 사이드로 주문했던 청국장과 카레도 대충 만든 게 아닌 정성이 느껴질 정도로 수준이 높았습니다. 이외 굳이 단점을 몇 가지 꼽자면 부일갈매기는 즉석 양념 형태 또는 소스를 찍어 먹는 야끼니쿠 스타일 특성상 숯불에 구웠을 때 가장 최대치의 풍미를 느낄 수 있는데요. 아쉽게도 가스불의 코팅팬 특성상 이 부분이 개인적으로 가장 아쉬웠습니다. 이외 찬구성은 단촐한 편에 소스에 특화되어 있기 때문에 술안주 겸으로 방문하시는 분들은 상관없지만 손님 스타일에 따라 약간의 호불호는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마지막으로 부일갈매기는 백 퍼센트 예약제 시스템으로 대중식당임에도 조금 번거로운 점 참고하시고요. 피크타임 연기에 약간 취약한 편이고 좌식 테이블 쪽은 불편할 수 있으니 예약하실 때 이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에게는 단점이 굳이 의미가 없을 정도로 만족도가 높았던 식당이었고요. 재방의사도 있어서 다음에 다른 메뉴들을 맛보러 방문해보려고 합니다. 맛있게 먹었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도 정말 유익한 고기 영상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